얘기하는 것은 순서쌍이 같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x는 x끼리 같아야 돼. X는 누구끼리? X끼리. 자, x는 x끼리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y는 y끼리, 얘는 얘랑 같아야 돼. 얘랑 얘랑 얘랑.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이너스 a가 오가 돼야 된다는 소리고 마이너스 일은 이비 마이너스 삼과 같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a가 이항되면 되겠지. 그럼 a가 이쪽으로 이항된 거고 이쪽으로. 자, 여기 이가 있었고 오가 이항되면 마이너스 오가 돼서 a는 어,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면 돼. A는. 자, 여기는 이비를 여기다 쓰면 되겠고 여기가 삼이 마이너스 삼이 넘어가면 플러스 삼이 되겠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그래서 여기가 이가 될 거고 이비가 되고 양변 뭘로 나누면 돼? 이를 나눠주면 b라는 값으로 나오죠. 어, 일 되겠네. B는 일. 그래서 a 더하기 b네요. A는 마이너스 삼, b는 일. 그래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이.